외대, 의대 진학에 유리한 고등학교 선택, 최선의 방법 알고 싶대요. 이거예요. 의대건 의대가 아니건 어떠한 대학이든 상관없습니다. 진로가 있느냐 진로가 없느냐로 기준 잡으면 돼요. 진로가 있다면 가장 좋은 학교는 영재고, 국제고예요. 와, 이 학교도 커리큘럼 보세요. 환상적입니다. 선생님들의 수준이 남달라요. 죄송합니다. 전국에 계신 고등학교 일반고 선생님들께 죄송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저는 이 영재고, 국제고 교사들의 수준을 내가 봐버린 걸. 질문이 다른 걸. 학습 커리큘럼이 다른 걸. 수행평가의 수준, 결이 다른 걸. 그 수준이 다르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것을 받아들이는 모든 행위들이 지금 이 아이들은 애지간한 서울, 연대, 고대 정도 수준의 아이들의 어, 그 연구보고서, 탐구보고서, 레포트, 레포트 수준인 걸. 그래서 이 영재고 국제고 다니는 아이들의 그 수행평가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것을 해낼 수 있게끔 하는 그 선생님들의 수준, 저는 그 수준 때문에 이 학교를 강추합니다. 의대라면, 음? 자사고, 특목고, 예고 좋죠? 내가 어떠한 진로든 이에 해당하는 합당한 학교로 가면 되지요. 일반고, 특성화고 가도 되지요. 어떤 데를 가든 상관이 없지요. 이해되셨습니다? 이해되셨을 겁니다. 진로가 없어. 아유, 어딜 가야 돼? 진로가 없는데 센 학교 가지 마세요. 멘탈 털려요. 멘탈 털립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중학교 때 공부 좀 했는데 아, 이런 센 대학교 와서 동기부여 받지 않을까 해서 센 고등학교 간 거야. 그럼 어떻게 돼? 목표를 가지고 온 놈과 목표가 없는데 공부만 열심히 했던 놈과는 차이가 있겠어 없겠어? 있어. 학습 효율, 공부 효율이라는 것이 거기서 발생이 돼. 같은 시간대를, 시간을 쓰는데도 불구하고 격차가 생겨. 그때 자괴감이라는 게 심각하게 와요. 그래서 자퇴하는 애들 대부분이 진로가 없는 상태에서 센 고등학교 갔을 때 생기는 문제니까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무조건 일반고 보내십시오. 네. 자, 진로가 있는데 일반고를 가야 돼. 진로가 있는데 일반고를 가야 돼. 그러면 어떤 기준 가야 돼? 나 진로 있잖아. 그럼 수시에서도 학생부 종합전형이 일 순위 아닌가? 그래서 수시 입결 비율을 봐야지. 고등 일반고에서도 정시 전문학교가 있고요. 수시 전문학교가 있다니까. 정시 전문학교는 그러면은 아까 수행평가 반영 비율이 높겠어 낮겠어? 낮아. 왜? 모의고사, 모의고사 대비만 하면 되니까. 맞잖아요. 수능 대비할 거잖아. 수능 대비할 건데, 모의고사 대비할 건데, 수능으로 보낼 건데 생활기록부 관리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해.
이게 바로 정시 전문 고등학교냐 수시 전문 고등학교냐 이렇게 따져 확인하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수시 입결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나오고, 두 번째, 내신 수시로 많이 보내긴 하는데 내신 반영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 이것도 자세히 봐야지. 아까 수행평가 반영 비율이 높아야 돼, 낮아야 돼? 높아야 돼. 적어도 오십 퍼센트 남짓 정도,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반영 비율을 갖고 있다. 그런다면 그 일반고도 이 센 고등학교처럼 학교 그 해당 일반고지만 어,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의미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동아리 자율활동도 내 진로와 관련성 있는 동아리가 있는지 확인하고 일반고 선택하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 일반고 선택할 때 밥 잘 나오는지 확인하고요, 가까운지 확인하고요, 뭐, 뭐 또 뭐 친구들하고 많이 갔는지 확인하고요. 또 하나가 뭐더라? 음, 교복 이쁜지 여부에 따라서 일반고 결정한대. 어, 그거 다 쓸짤데기 없는 기준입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요 기준으로 일반고 결정하면 되고요. 진로가 없는데 일반고 선정 기준이요? 어, 정시 접근하는 게 맞는 거예요.